조용한 어촌 마을에서 태어나 나라를 위해 생을 바친 한 사나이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한봉근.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낯선 이름이지만 그의 삶은 누구보다 뜨거웠습니다. 총 대신 정보를 모았고 깃발 대신 침묵으로 저항했던 한봉근의 생애는 어쩌면 우리가 지금 다시 기억해야 할 진짜 독립운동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챕터 1. 바람이 불던 마을 한봉근의 유년. 1896년 황해도 해주 근처의 조용한 어촌 마을에서 한봉근은 태어났습니다. 조용하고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난 그는 어릴 적부터 글과 역사에 흥미를 가졌습니다. 마을의 훈장이 운영하던 서당에서 한자는 물론 고전 속에 담긴 의리와 충에 대해 배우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가 자라던 시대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대한제국이 무너지고 일제의 통치가 시작되면서 그의 눈앞에서 마을이 조금씩 바뀌어 갔습니다. 어느 날 일본 순사가 서당을 급습해 독립신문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로 훈장을 체포해 갔습니다. 그날 이후 한봉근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켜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내면엔 조용하지만 단단한 분노가 자리 잡았고 훗날 그를 독립운동의 길로 이끈 뿌리가 되었습니다. 챕터 2. 평양으로 간 청년 스파이가 되다. 성인이 된 한봉근은 평양으로 떠나 일본 상인들의 물류기지에서 노동을 하게 됩니다. 그곳은 겉보기엔 평범한 창고였지만 안에서는 군수물자와 정보가 오가는 거점이었습니다. 그는 낮에는 창고지기, 밤에는 민족주의자들과 접촉하며 점점 활동의 깊이를 더해갔습니다. 그의 가장 큰 재능은 기억력과 관찰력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의 군수 운송 경로, 기차 시간표, 인물관계 등을 모두 외우고 암호화된 방식으로 상해 임시정부로 전달했습니다. 이른바 그림자 전달자로 불린 그는 총 한 방 없이도 수많은 작전을 가능케 했던 숨은 전략가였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한 번은 정보가 유출돼 조직이 발각되었고 그의 동료 셋이 고문 끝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때 그는 나는 들키지 않는다는 신념과 함께 더 치밀하고 조용한 전사가 되어갔습니다. 챕터 3. 거짓 신분 진짜 의지. 1931년 만주사변 이후 한봉근은 신분을 조작해 일본군 통역으로 위장 취업합니다. 그는 유창한 일본어 실력과 해박한 지리 지식을 바탕으로 간도 지역에서 일본군의 통역과 민간인 중재를 맡았지만 사실상 항일 무장 세력에게 정보를 흘리는 이중 스파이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전한 정보 덕분에 의열단은 일본군의 무기 수송 차량을 기습할 수 있었고 독립군의 피신 루트도 사전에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졌고 실체조차 없는 인물로 오랫동안 기억되었습니다. 조국이 독립될 때까지 나는 이름조차 필요 없다. 그는 일기장에 이렇게 적어두었습니다. 한봉근은 의지가 실체가 된 인물이었고 조용히 움직이며 조국의 목숨줄을 지켜낸 숨은 용사였습니다. 챕터 4. 검은밤 작전 그리고 이별. 1937년 어느 겨울밤 검은밤 작전이라 불린 독립군과의 연합작전에 참여한 그는 일생일대의 위험을 감수해야 했습니다. 이 작전은 일본군의 탄약고를 폭파하고 주요 보급로를 끊는 대규모 기습이었으며 정보 제공자로서 그가 결정적 역할을 맡았습니다. 작전은 성공했지만 복귀 중 일본 헌병대에게 체포됩니다.
그는 철저히 침묵했고 끝내 자신이 누구였는지 밝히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그는 신원불명자로 분류된 채 서대문형무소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비밀이었고 그의 이름은 역사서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해에서 활동하던 독립운동가들 사이에서는 그림자 속의 영웅이라 불리며 전설처럼 회자되었습니다. 챕터 5 숨은 이름 살아있는 기억. 해방 이후에도 한봉근의 이름은 공식적으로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살았지만 독립된 조국의 역사에서는 여전히 그림자였습니다. 그러나 당시 상해 임시정부에서 일했던 김성규라는 인물이 남긴 회고록에서 그의 실체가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김성규는 정보만으로 전쟁을 움직인 사람이 있다면 그가 바로 한봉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편지 한 장, 지도 한 장 없이 정보 전달만으로 수많은 목숨을 살려냈고 작전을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그의 방식은 조용하고 치밀했으며 단 한 번도 실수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희생을 알게 된 후손들과 연구자들은 점차 그에 대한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고 2000년대 초반 무명 독립운동가 기록 복원 사업의 일환으로 그의 이름이 처음 공개됩니다. 챕터 6 후손이 밝힌 진실. 한봉근의 유일한 유품은 낡은 만년필과 작은 노트 한 권이었습니다. 그 노트에는 이름 없는 코드, 날짜, 장소 이름만이 적혀 있었지만 역사학자들은 그것이 암호화된 작전일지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특히 1933년과 1937년 사이 기록은 독립운동사의 공백을 메우는 중요한 단서로 작용했습니다. 한봉근의 조카 손자인 한정호 씨는 할아버지 이야기는 집안 어른들도 하지 않았어요. 다만 밤마다 문을 잠그고 뭔가 적던 기억만 남아 있었죠. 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그는 이 유품을 국가보훈처에 기증하며 진실을 밝히고자 했습니다. 그 결과 한봉근은 2010년 독립유공자로 공식 지정되었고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는 그의 이름이 새겨졌습니다. 그는 마침내 익명에서 벗어나 당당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챕터 7 조용한 영웅 역사 속에 돌아오다. 역사는 때로 말보다 침묵을 기억합니다. 한봉근의 삶은 총성 한 발 없이 조국을 구하려 했던 이들의 상징이 되었고 정보는 칼보다 날카롭다는 말을 증명한 사례로 남았습니다. 그는 평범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스스로를 무기로 바꾸었습니다. 문서 한 장 없이 모든 정보를 암기하고 전달하는 능력, 그리고 목숨보다 소중한 침묵. 그것은 단순한 재능이 아닌 조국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의 표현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정보전의 중요성이 부각되며 그의 이야기는 군정보학교의 교육 자료로 사용되고 있고 그림자 속의 독립군이라는 제목으로 다큐멘터리 영상도 제작되었습니다. 그는 그렇게 우리의 역사로 돌아왔습니다. 챕터 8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이름. 한봉근은 묘비 하나 없이 생을 마쳤지만 그의 정신은 오늘날 우리 속에 살아 있습니다. 자신의 이름보다 조국의 독립을 먼저 생각했고 알려지기보다는 효과를 선택했습니다. 그는 싸우지 않고 이긴 전사였고 말하지 않고도 울림을 남긴 영웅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이름을 아는가가 아니라 잊지 않아야 할 이름이 무엇인가입니다. 지금 우리가 자유롭게 숨쉬고 말할 수 있는 이 땅의 뒤편에는 수많은 이름 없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남긴 조용한 발자국, 그 속에 한봉근의 이름도 있습니다. 한봉근은 자신의 이름을 지우고 조국의 미래를 썼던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조용했지만 깊었고 보이지 않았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를 기억합니다. 목소리 없이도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진실을 그의 삶을 통해 다시 배웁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